안녕하세요. 행운연금티비입니다. 오늘도 제 목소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만큼은 잠시 숨을 고르고 몸의 긴장을 내려놓은 채 꿈 이야기에 천천히 귀 기울여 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온도가 또렷하게 느껴지는 꿈, 즉 뜨겁거나 차갑게 느껴지는 꿈입니다. 꿈에서 온도가 분명하게 느껴졌다는 것은 이미 현실과 아주 가까운 단계까지 흐름이 내려왔다는 뜻입니다. 보이고 들리고 냄새가 났다면 이제는 몸으로 느끼는 단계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온도 꿈은 변화가 예고가 아니라 곧 체감되는 시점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온도였는지, 그 온도를 느꼈을 때 마음이 어땠는지에 따라 꿈이 전하는 메시지를 차분히 풀어드릴게요. 일. 따뜻한 온기가 몸에 퍼지는 꿈. 몸이나 손, 가슴 쪽으로 따뜻한 기운이 퍼졌다면 이건 안정적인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무리 없는 변화, 생활 흐름의 안정, 마음이 편안해지는 국면, 부담 없이 들어오는 재물 흐름, 특히 따뜻함이 오래 머물렀다면 그 흐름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이 손이 따뜻해지는 꿈. 손은 결과와 연결됩니다. 손이 따뜻하게 느껴졌다면 이건 결과를 손에 쥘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노력의 결실, 현실적인 보상, 기다리던 흐름의 도착, 따뜻함이 불안하지 않았다면 그 결과는 안정적으로 들어옵니다. 삼 햇볕처럼 따뜻한 느낌의 꿈. 햇볕 같은 온기는 자연스럽고 좋은 흐름을 의미합니다. 억지 없는 기회, 자연스러운 상승, 마음의 여유 회복. 이 꿈은 지금의 방향이 맞다는 확인의 의미가 큽니다. 사. 뜨겁지만 아프지 않은 꿈. 뜨거운 느낌이 있었지만 불편하거나 아프지 않았다면 이건 강한 기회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큰 변화, 빠른 전환, 강한 동력. 다만 이 시기에는 성급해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회는 크지만 조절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오. 손에 쥔 것이 뜨거운 꿈. 손에 쥔 물건이 뜨거웠다면 이건 빠르게 다가온 기회를 의미합니다. 갑작스러운 제안, 예상치 못한 흐름, 즉각적인 판단이 필요한 시점. 뜨겁지만 놓치지 않았다면 그 기회는 잡아도 괜찮은 흐름입니다. 육. 몸이 차갑게 느껴지는 꿈. 차가운 느낌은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차가움은 정리 판단 거리 두기를 의미합니다. 감정 정리, 불필요한 흐름 차단, 냉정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 차가움이 맑았다면 지금은 마음보다 판단이 중요한 구간입니다. 칠손이 차가워지는 꿈. 손이 차가웠다면 이건 지금은 잠시 멈춤이 필요한 시기라는 신호입니다. 무리한 진행 경고. 속도 조절 필요. 다시 정비하는 흐름. 이 꿈은 서두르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팔찬 공기 속에 있는 꿈. 찬 공기 속에서도 불안하지 않았다면 이건 환경 변화에 잘 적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환경 적응, 조건 변화 수용, 흐름 재정렬. 차가운 공기가 맑았다면 곧 따뜻한 국면으로 넘어갑니다. 구 차가웠다가 따뜻해지는 꿈. 온도가 변했다면 이건 흐름 전환의 핵심 장면입니다. 정체 움직임, 긴장 완화, 불안 안정. 이런 꿈은 타이밍이 바뀌는 시점에 자주 나타납니다. 십 따뜻했다가 차가워지는 꿈. 이 꿈은 정리해야 할 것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한 번쯤 점검 필요, 욕심 조절, 방향 재확인. 흐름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며 속도를 줄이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십일 온도가 몸 전체에 남는 꿈. 온기가 나 차가움이 몸 전체에 남아있었다면 이건 전반적인 흐름을 알려주는 꿈입니다. 따뜻함 안정기 진입, 차가움 정리기 진입. 이 꿈은 지금 시기를 한 단어로 요약해줍니다. 십이 특정 부위만 뜨겁거나 차가운 꿈. 특정 부위만 느껴졌다면 그 부위는 상징입니다. 손 결과, 발 기반, 가슴 마음, 머리 판단. 어디였는지를 떠올리면 지금 집중해야 할 부분이 보입니다. 십삼 온도가 점점 강해지는 꿈. 온도가 점점 강해졌다면 이건 기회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준비 단계 종료, 실행 타이밍 접근, 흐름 가속. 불안하지 않았다면 이미 준비는 끝났습니다. 십사 온도가 사라지며 편안해지는 꿈. 온도가 사라졌는데 오히려 편안해졌다면 이건 한 고비를 넘겼다는 의미입니다. 걱정 종료, 긴장 해소, 안전 구간 진입. 지금부터는 조급해하지 않아도 되는 흐름입니다. 십오 마지막 장면에 온도가 남는 꿈. 꿈의 마지막 온도는 현실과 가장 가까운 메시지입니다. 따뜻함 좋은 결과, 차가움 정리 후 도약, 편안함 그대로 유지. 이 감각이 좋았다면 지금의 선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온도가 또렷한 꿈은 변화가 이미 현실에 닿았다는 신호입니다.
따뜻함 안정적인 기회, 뜨거움 강한 변화, 차가움 정리와 판단, 온도 변화 흐름 전환. 온도는 느껴지는 순간 이미 현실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더 안정되고 더 정확한 선택으로 좋은 결과에 가까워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운연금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